나랑 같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언니 모실래?
아, 언니.
못 봤어, 왜?
아니야.
좀 맛있었네.
아니야.
에휴. 이게 그냥 말이 필요 없어. 그냥 먹어야 돼.
맛있지? 내가 168개나 얘네들이 걸어가지고 갔다 왔어.
168개. 운동하고 왔어.
밥.
닭발.
떡볶이야.
각자 전부 다 좋은 생각하고 계신데.
얘들아, 우리 팀워크 보여줘야지.
우리는 하나다. We are the one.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고기 하나 주세요.
미미 언니.
기분 좋아.
아, 고마워. 착해.
맛있어. 소스 들어갈까?
첫 번째 문제, 고등어 걸고 갑니다.
아! 고등어 얘들아 집중해.
네.
3번
영도. 영도구.
네. 부산 지역 화폐 이름이 있어요.
어? 네?
아, 알아! 나 뉴스에서 봤어.
동국전.
하나, 둘, 셋. 1번.
예!
우와! 우와! 맛있겠다. 야.
너.
많이 먹어.
맛있어.
타고난 거야, 타고난 거.
야, 너 승현이 그거 한 입에 다 넣을 수 있어?
Possible! Possible!
보지 마세요.
들어갑니다.
오.
아, 밥.
와! 다람쥐 같다.
와! 맛있다.
다람쥐 같다, 언니.
응.
아, 제발 닭발.
맛있어.
닭발, 닭발.
이제 닭발 걸고 게임 하나 하자, 그럼. 아니, 애교 한 번 해.
그래.
네요.
빨 걸고 게임 한 판 할게요.
네. 제발.
닭발.
닭발, 닭발.
빨리 해.
효정 언니가 한번 해줘.
효정 언니께 제일 어려워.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아, 맞아.
아니면은 사투리로 이거 먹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아, 뭐야, 싫어.
좋아, 좋아.
아, 싫어.
오케이.
오케이, 한다, 한다.
그런 희귀한 걸 못 보다니.
이거 먹으면 나랑 사귀는 거다?
어?
아니야! 목소리만 들어도 녹는다, 야.
주세요. 와, 여러분.
우리 아린이가 까니까.
짜란. 이거 얼른 먹어.
야, 빨리 먹어봐, 먹어봐.
이것도 먹어. 눈물 난다, 닭발. 이것도 먹어, 이거.
우리 아린이 먹어.
다 붙었어.
또 있다, 또 있다.
우리 아린이 먹어.
추워서.
닭발이 추워서 그래.
맛있어?
맛있어.
어떡해, 어떡해.
많이 추웠어.
댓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언니가 한번 이번에 읽어주실래요?
<laughs>
응.
오마이걸 데뷔 5주년 된 소감을 물어보셨어요.
응. 아, 데뷔 5주년. 와, 시간 빠르다.
진짜 빠르네.
벌써 5주년이라고?
근데 이런 건 한 잔 걸치면서 얘기해야 되는데, 그쵸?
진짜. 그러니까 소주 없나요?
자.
이제 서로를 뭔가 아끼고 그냥 말하자면 믿어지는 그 느낌이 있어요.
응.
맞아.
근데 그것만으로 너무 좋은 관계가 된 것 같아서 그 점이 전 너무 제일 좋고,
응.
맞아.
그리고 어쨌든 평생 갈 수 있는 친구
맞아.
맞아요.
같은 사람이 생겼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응.
그냥 그 점이 너무
그냥 가족 같아.
응.
그러니까 뭔가 어떻게 보면은 같은 걸그룹 오마이걸이라는 비즈니스를 하는 걸 수도 있잖아.
맞아.
어떻게 보면 같은 꿈을 향해서 다 모인 거긴 하지만, 근데 우리는 같이 힘 합치는 게 그냥 뿐 아니라 마음이 합쳐지는 것 같아.
그럼.
우리 팀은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약간 그래서 같이 나이도 먹고.
마음이 모아져.
<laughs>
내가 데뷔했을 나이가 아니잖아, 이제.
그럼, 부럽다. 오, 따라왔네?
와.
언제
따라왔어?
따라왔어.
따라왔대?
우리 아린이도 술 잘 먹어?
야, 씨.
아린이 잘 마실 것 같아.
내 생각에 아린이가 지금 아직 우리한테 낯가리는 중이야.
아린이가 제일 잘 마실걸? 되게 알지? 엄청 힘들었을 때가 가장 사실 기억에 남아.
맞아, 맞아.
맞아, 그치?
엄청 힘들고 엄청 서럽고 엄청 짜증나고 엄청
맞아. 서러울 때, 서러울 때.
예민하고.
맞아.
엄청 예민하고 엄청 힘들 때가 사실 기억에 제일 남아.
맞아.
근데 그럴 때 왜냐하면 옆에 있었던 사람들이 멤버들이니까.
맞아.
응. 그래서 기억에 남고.
24시간 붙어 있었지.
응. 붙어있고. 집 잘까봐 여기까지 얘기할게.
좋아.
<laughs>
<laughs> 이 언니 미치겠다.
괜히 집 잘까봐.
소주 없나요, 진짜?
네.
<laughs>
그치, 나 생각해보면, 막 우리 다 같이 숙소에서 활동 끝나고인가?
언니?
다 같이 뭐 엄청 시켜 먹은 적 있어.
아, 고삐 풀리지?
고삐 풀린 날.
고비 풀린 날. 다 같이, 다 같이.
그래서 그것까지 먹고 뭐 시리얼까지 말아 먹고 막 아이스크림도 먹고 막
맞아,
아,
우리.
맞아.
대박이다.
그거 귤 얼려가지고 진 사람.
아, 진짜.
먹고.
이미 과부한데.
너무 배부르니까
그러니까.
대박이다.
못 일어나, 못 일어나.
배부르니까 벌칙이었어.
어, 맞아.
그래서 옛날에는 막 우리 막 서로 막 배 나온 거 막
아, 맞아.
나 이만큼 나왔어.
보여주면서 막 난 더 나왔어? 이러면서 막 대결하고 막 그게 뭐 자랑이라고
맞아. 그게 나온 거야?
약간 그때
귀여웠었던 것 같아, 생각해보면.
맞아, 맞아.
나름의 스트레스 해소였잖아,
맞아.
어.
우리끼리.
그때 우리 신문지 깔고 먹었잖아요.
어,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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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신문지 깔고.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
진짜 추억이다. 애기 때.
거의 뭐.
그러니까 오늘도 지호랑 같이 왔으면 진짜 좋았을 텐데.
맞아.
그니까.
응.
지호 보고 싶네.
아, 빈자리가.
지호 오마이걸의 엔돌핀이었어요.
맞아.
그러니까.
맞아.
엔돌핀
아, 동서양을 가르는 외모야.
그래.
대체 뭘 가른다는 거야? 동서양을 가리지 않는 이겠지.
동서양을 가리지 않는 페이스 아니야?
맞아. 아, 그래?
어.
동서양의 그러니까 모든 매력을 다 이렇게 갖고
아,
다 가진.
있다.
갖고 있다. 맞지, 그런 페이스.
프로필.
그 데뷔 초 때 지어준.
와.
엔돌핀, 우리 엔돌핀.
맞아, 우리 엔돌핀.
재미나네.
자, 리더가 대표로 한마디 합시다.
지호에게요?
<laughs> 어쨌든 이거 볼 수 있어. 우리도 나오면 볼 수 있잖아.
그치, 지호가 이거 보면 굉장히 쑥스러울 것 같긴 한데.
내 편지?
연결시켜보자.
그래, 지호야, 우리가 항상 이렇게 너를 생각하고 있단다.
편지 두 줄 했어.
너무너무 보고 싶어. 오케이, 두 줄.
두 줄. 첫 시작이니까 두 줄.
어.
그래. 그냥 얼른 와. 보고 싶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가 7명인 게 중요하니까 얼른 얼른 나와서 빨리빨리 함께 합시다.
어른이 말 진짜 예쁘게 하네.
그러게.
어른스러웠다.
<laughs> 감동이.
입술을 발발발발 떨어요.
한마디, 한마디.
술도 없는데 왜 우는 거야?
이래 우리가 다 참았는데.
아니.
우리가
그냥
됐어. 또
그냥까지.
그냥
그냥.
한 줄.
그냥 뭐야?
그냥에서 끝났어.
많이 보고 싶고요.
네.
목소리 듣고 싶습니다.
우리 밥을 같이 먹고 싶다, 나는.
<laughs>
밥 같이 못 먹은 지 너무 오래됐어.
맞아, 진짜 오래됐다.
맞아.
맞아.
밥을 같이 먹고 싶어.
제일 중요한 건 네 건강이고, 제일 중요한 건 너고. 우리는 그냥 보고 싶어.
그래.
자.
이만 쓸게. 이만하자.
너무 길었다, 우리가.
Dear 지호, from my girl. 지호 오면 오마이걸 하자.
이렇게 하죠. 이만 쓸게. 너를 아끼는 6명.
아!
나 이거 울 것 같아. 나였어.
아니, 우리가 울 거.
왜 울어?
괜찮아.
아, 나 미치겠네.
아니야, 사람은 울면서 다 해소하는 거야.
무슨 일이야.
보고 싶어서 그래.
오뎅탕 그냥 주셔야겠는데요? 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묵을 한번 먹어볼까?
효정 언니랑 승희 줘라.
승희 사이.
괜찮아.
나 얼굴 코 너무 빨갛지?
눈부터
눈이 빨개?
눈이 빨개.
눈이랑 입술이랑 같은 색이에요.
코도 빨개.
와. 얼굴 엄청 부었죠?
날 왜 데리고 왔냐고요?
야, 와서 좋잖아.
뭐가 좋아요?
얼마나 예뻐.
지금 해가 안 뜬 거죠?
항상 어디나 빛은 존재해. 와.
군것질 많이 샀잖아요.
맞아요.
다 드신 거 아니죠?
아니요.
어, 그래 조그만 거.
이 언니 잘 걸리는데?